영감 떠오른다. 아, 좋았어. 그래, 이 느낌이야. 아, 요렇게 가야지, 요렇게, 요렇게. 아, 영감이 막 떠오른다. 아, 오늘 좋다, 오늘. 분위기 좋아. 아, 그래, 그래. 아, 곧 연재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요 느낌 좋다.
학교 다녔습니다.
왔어?
<clears throat> 형이 저 키우는 거예요?
나도 잘 모르겠는데. 그리고 너가 지금 나이가
학교 다녔습니다. 저 고등학생입니다.
아, 그래, 고등학생이지?
네. 형 뭐가 왔어요 학교에서.
뭐?
학부모로서 빨리 와서 좀 봐봐요. 그 가정통신문. <laughs> 가정통신문이었어요. 저도
가정통신문? 가정통신문이라는 말 요즘도 써? 아, 그게 왜냐면 우리가 사실 요즘 고등학생을 못 만나보지 못했어.
저 여기 있잖아요.
아, 그렇지. 아, 가정통신문이 왔구나. <laughs> 자, 알겠어.
가정통신문.
자, 보자. 꽃샘추위가 물러가고 따스한 봄바람이 땅을 스치고 하늘을 스치고 우리 아이들의 코끼도 간지리는 따스한 봄이 되었습니다. 월드컵 공원으로 아이들과 함께 봄을 만끽하며 배찮아고 해서 잠시 나와 또 하나의 추억을 쌓고자 합니다. 첫나들이는 봄 소풍이 우리에게 행복하고, 이걸 되게 정성 들여 만들었네, 이거를. 아, 봄 소풍을 가는구나.
맞아요. 봄소풍 가는 거예요. 준비물이 체육복, 도시락.
아, 요즘은 급식
씨, 아는 게 없으니까 이거 뭐라 말을 못하겠네 이게.
소풍이니까. 아저씨.
학교 다녔습니다. 저 고등학생입니다.
자, 있어. 그러면은 이걸로 하자.
갑자기 거기서 빵이 나온다고요? 식빵이?
식빵.
여기서요?
여기, 식빵으로 하자. 예, 형이 인싸 도시락을 싸줄게.
인싸 도시락? 그럼 저는 형 나랑 너무 통하는 게 있구나.
아, 이런 말 너무 싫다. 인싸 도시락. 이게 나 너무 싫어해, 그게. 내가 그래서 내가 인싸란 말을 일부러 쓴다. 아재 묻혀가지고 없애버리려고.
아,
내가 인싸 막 쓰잖아?
형이 아재를 이렇게 묻혀갖고 단어를 없애버린다고?
묻혀버리면은 인싸, 야, 김풍이 아예 인싸 썼어. 이제 쓰지 마!
나를 인싸를 만든다고요, 형?
<laughs> 내가 너를 확실하게 인싸로 만들어줄 거야.
인싸로?
어우, 너무 싫어.
최악이다, 최악이야.
아, 갑자기.